네, 어렵고 복잡한 뉴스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친절한 K입니다. 최근 원희룡 지사가 대권 도전을 공식화해서 제주 지역 정가에 적잖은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지난주에 심층 보도한 이면희 기자 뉴스룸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보도 그렇게 쉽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번 보도 취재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던가요?
우선 대부분 정보, 정보 공개 청구를 기반으로 해서 공개했습니다. 지금까지 통상 이 주 안에 공개하도록 법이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비공개 처리한 것도 적지 않았습니다. 비공개 처리됐던 정보는 앞으로 이의 신청을 통해서 조금 더 들여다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우선 공개된 도의 출장 내역 등을 기반으로 보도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관련해서 사실 모든 언론사들이 어, 보도를 했는데 대부분 그 지난 발언과 발언들의 변화를 비교해가지고 비판하는 그런 보도였거든요. 아마 근데 임 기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그 비공개 출장이라고 하는 팩트를 취재했다는 점이 좀 눈여겨볼 만한데요. 아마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희룡 지사가 언제 대권 도전을 선언한 거죠?
네, 시작은 지난달 초쯤입니다. 언론사 인터뷰마다 조금씩 표현은 달랐지만 대선 포부를 숨기지 않았는데요. 특히 지난달 말부터는 대선 출마에 대한 구체적인 생각을 밝히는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모든 걸 걸고 자신을 던지겠다, 이 발언으로 대권 도전 의지를 명확히 했는데요. 또 도지사 신분으로 대선 경선을 치른 뒤에 결과에 따라서 도지사직을 내려놓는 중요한 선택을 하겠다고도 했습니다. 원 지사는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서도 대선 도전 관련 입장을 게재했습니다.
네, 사실 정치인이 큰 꿈을 꾸고 그거에 대해서 발표하는 걸 오히려 우리 격려해줘야 되는 게 마땅할 것 같은데, 근데 제주도에서 사실 좀 비판 여론이 많은 게 그동안의 발언과 배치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정치인으로서 더 큰 포부를 갖는 것이 당연하다는 옹호, 옹호 의견이 무조건 있었고요. 지난 지방선거 출마 당시에도 도민과의 약속을 깼다는 비판 여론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원 지사의 대권 행보를 바라보는 도민들의 시각은 엇갈렸는데요. 그런데 주목할 점은 원 지사가 지난 사월 도정질문 때까지도 공개적으로는 도지사 업무에 전념하겠다고 수차례 도민들에게 약속했다는 점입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죠.
제주도지사와 중앙정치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쫓으려는 욕심을 냈던 적도 있었습니다. 저는 제주도지사의 일에 전념하겠습니다. 중앙정치를 돌아보거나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않고 도정에 전념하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도민들에게 약속한 바가 있고 그 약속에 변경사항이 있을 때는 충분히 그런 점들에 대해서 미리 그 말씀을 드리고 할 겁니다. 임기를 지킬 것입니다.
최고위원을 맡았던 것은 그때도 당시에 도지사의 역할 수행에 지장이 없도록 한다는 전제하에 수락을 했었고, 제가 도민들과 약속한 도정 수행에 전념을 하고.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긴 한데 급한 사람이 우물을 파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게 너무나 절박하고 거기에 대한 무한 책임감을 느끼거든요. 모든 걸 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내용을 보시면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최근 발언을 쭉 시간 순서대로 좀 봤는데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일 그냥 도정질문 답변에서도 보면 도정에 전념하겠다라는 답변을 합니다. 근데 불과 한 달이 되자마자 갑자기 모든 걸 걸고 대권 도전하겠다. 그러니까 한 달 사이에 심경이 급격하게 변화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러니까 임 기자가 취재해본 거는 그 한 달 사이에 어, 원지사의 출장 내역을 한번 분석을 해봤다 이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중앙정치 활동으로 지사직 업무에 소홀하지 않겠냐는 우려가 제기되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제주는 섬이기 때문에 항공편을 이용해야 서울을 오갈 수 있습니다. 중앙정치와 지역 행정을 병행하기에 다른 지역보다는 조금 여의치 않은 점이 있습니다. 또 코로나십구 같은 재난 상황에 더욱 그런데요. 그래서 원희룡 지사가 집무실을 비운 날을 취재해봤습니다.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최근 사십여일간 원희룡 도지사의 도외 출장 내역을 들여다본 겁니다. 지난 총선 당시 미래통합당 중앙선대위 해단 이후 제주도가 정보공개, 정보공개를 결과로 한 통보한 시점까지 기간을 정했습니다. 앞선 기간을 뺀 것은 원희룡 지사가 총선 선대위 기간에는 선거법 저촉을 이유로 중앙당 활동이 어렵다고 직접 밝혔기 때문입니다. 출장 빈도만 살펴보면 원희룡 지사는 평일 기준으로 이틀에 한 번꼴 도외 출장을 다녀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금 빨간 게 그러니까 전부 도외 출장했던 내용인 거죠. 예.
네, 맞습니다. 또 도외 출장을 다녀온 시기도 눈에 띕니다. 잦은 도외 출장 기간 동안 중간중간 중앙정치 활동이 끼어 있었습니다. 지난 사월이죠. 황금 연휴를 앞두고 원희룡 지사가 제주 여행을 자제해달라며 전국민 호소문을 발표했는데요. 이날 몇 시간 지나지 않아서 원 지사는 서울로 닷새간 징검다리 출장을 갔습니다. 당시는 총선 이후에 미래통합당이 비대위 체제 논의를 긴박하게 하던 시기였습니다. 실제 이 기간 원희룡 지사는 미래통합당 전국위원회에 참석했습니다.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사월 전국위 참석 당시 원 지사는 휴가도 내지 않았습니다. 도정에 매진해야 하는 평일 출장 기간에 중앙정치 행보에 나선 겁니다. 또 하루 앞선 이십칠일에도 원 지사는 출장 중 오전 시간 일부를 외출 처리했는데요. 이 시각 미래통합당 당선인 모임 등 중앙당 일정이 잡혀 있었습니다. 또 한 달 뒤 떠난 도외 출장 기간에도 중앙정치 활동이 연이어 있었습니다. 중앙일간지 행사 등을 이유로 서울 출장을 떠났었는데요. 원 지사는 이때 인터뷰로 대권 도전 포부를 밝혔고 같은 날 미래통합당 전국위원회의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상 상황이 계속 이어진 사십여일간 원지사의 도외 출장일은 십칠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개인 정치 일정을 당일 현장에서 언론에 포착된 뒤에야 알려지곤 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걸 보면 휴가도 아예 내지 않았다거나 또는 어, 출장 중인데 외출 처리를 했다거나 뭐 이런 형태가 지금 눈에 보이는데 사실 공인 아닙니까? 그리고 어쨌든 유권자 선거에서 뽑힌 자치단체장이라면 사실 개인, 개인이라는 것이 사실 일정이라는 게 없고 모든 일정이 공적 일정이 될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 사실 투명하게 공개해야 하는 게 원칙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법으로도 그렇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선거로 뽑힌 지자체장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도민의 알 권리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지난해 말 정보공개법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제주를 포함한 광역자치단체장의 일정은 국민에게 알려야 할 필요가 있는 정보에 포함되어서 공개가 의무화됐습니다. 이렇게 법이 바뀌게 된 것은 과거 세월호 참사 때 대통령의 일곱 시간이 논란이 됐기 때문입니다. 이후 정권이 바뀌면서 대통령을 비롯해 중요 인사의 일정을 공개하도록 의무화하는 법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바뀐 제도에 따라서는 일정 공개를 준수하는지 이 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주도와 타 지자체를 비교해봤습니다. 비교 기준은 행안부가 정한 지침에 근거했습니다. 행안부는 다가올 향후 일정의 경우에는 최소 일주, 일주일 이상 의무로 공개하도록 했고 지나간 일정도 한 달간 공개하도록 했습니다. 오늘 낮 기준입니다. 원희룡 지사가 공개한 일정은 단 이틀 세 건입니다. 반면에 경상북도 홈페이지에서 확인된 해당 지자체장인 경우에는 이번 주 공개 일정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스무 개가 넘었습니다. 향후 일정뿐만 아니라 과거 일정도 볼 수 있는데요. 지난 오월 한 달간 평일 기준으로 원희룡 지사가 공개한 일정이 단 한 건도 없는 날은 여드레입니다. 평일 기준 일정이 없는 날이 전체의 사십 퍼센트에 달한 건데요. 반면에 충청남도 홈페이지에서 확인한 해당 지자체장인 경우에는 단 하루를 제외하고 휴일을 포함해 오월 한 달 일정을 모두 공개했습니다. 특히 마치 고등학생 시간표처럼 시간대별로 세세하게 나눠서 공개한 점이 눈에 띕니다. 다만 관련법이 정한 규정에 따라서 도지사가 일정을 공개하지 않아도 처벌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상 권고 수준인데요. 각 지자체의 투명한 정보 공개 의지가 중요한 겁니다. 제주도는 원희룡 도지사의 일정 공개 여부를 비서실 내부에서 결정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공개 기준에 대해선 초청받은 행사이거나 또는 정부 또는 제주도가 주최하는 행사, 그리고 제주 관련 단체 행사 일정 위주로 공개해왔다고 전했습니다.
다른 지자체장 일정과 비교해봤더니 제주도지사가 얼마나 지금 불투명하게 일정을 공개하는지 우리가 금방 확인할 수 있는데 사실 뭐 지사가 내 일정을 공개하라 말라 뭐 이렇게 하진 않을 거 아닙니까? 세부적으로. 어, 설명대로 비서실 내부에서 결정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뭐 그 설명 자체는 타당한 것 같은데 사실 지사가 의지만 있다면 얼마든지 공개해라라는 지시만 내리면 원칙만 제시하면 사실은 이 문제를 쉽게 풀릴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보도 이후에 그러면 보도 이후에 그럼 지사가 달라진 점이 있습니까?
우선은 지금까지도 그때그때 사안에 따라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공개 여부가 결정되는 부분도 두루뭉술하게 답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중앙 정치 활동에 있어서 도외 출장으로 참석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 원희룡 지사 측은 현안 협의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방문하겠다고 전해왔습니다. 또 원 지사는 내일 여의도 국회 일정이 잡혀 있는데요. 국회의원 연구단체인 대한민국 미래혁신포럼이 마련한 이십일 대 국회 개원기념 특별강연 연사로 참석합니다. 이 일정은 제주도지사로 출장 일정을 떠난 걸까요? 아니면 대선 주자 물망에 오르내리는 정치인으로서 개인 정치 활동일까요? 제주도에 확인해봤더니 아직까지도 답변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일정도 주간 공 일정상으로는 일정으로 안 올라와 있는 거겠네요.
아닙니다. 이 일정은 공개되어 있습니다.
어, 올라와 있습니까? 이거는? 아, 그럼 지, 어쨌든 비서실이 어떤 원칙으로 기준하는지에 대해서 좀 불명확하다라고 이해하면 되겠군요. 어째 이 도지사와 중앙정치 두 마리 토끼 잡기, 잡기에 나선 원지사의 행보에 도민들이 눈이 쏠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핵심은 어, 정치, 행정의 가장 기본은 결국 투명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